엄마, 내일 뭐 하나만 도와줄 수 있어?
뭔데? 또 돈 달라고? 너도 네 아빠 닮아서 돈 헤프게 쓰고 다니는 거냐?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초등학교 때부터 통장에 용돈을 모으고 있는데 체크카드를 하나 만들고 싶어서. 은행에 나 혼자 가기 좀 그래서 엄마가 같이 가서 도와주면 안 돼?
너가 모아봤자 얼마나 모았다고? 그냥 통장에 넣어놓지. 뭘 귀찮게 체크카드를 만들어 달래?
한 80만 원 정도 되는데 나도 이제 고등학생이라 사고 싶은 것도 있고 친구들이랑 다니면 애들은 전부 카드로 계산하거든.
80만 원? 너가 그렇게 큰 돈을 어떻게 모았어?
초등학교 때부터 용돈 받은 거 조금씩 모으고 세뱃돈 받은 거 모았어.
그래? 그럼 그 돈 그냥 엄마한테 맡겨. 모아놨다가 나중엔 너 대학 갈 때 줄 테니까.
아니, 나 사고 싶은 것도 있고 주말에는 애들이랑 옷도 사러 갈 생각이라서 그냥 내가 알아서 쓸게.
너가 아직 학생인데 무슨 그렇게 큰 돈이 필요해? 5만 원만 줄 테니까 나머지 돈은 전부 엄마한테 줘. 내가 다 맡아놨다가 대학 가면 줄게.
아니, 싫어. 내 돈인데 왜 엄마가 마음대로 쓴다고 하는 건데? 그냥 체크카드 안 만들어도 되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
이런 은혜도 모르는 것 같으니 너가 지금까지 먹고 입고 쓰는 게 전부 공짜인 줄 알아? 그따위로 할 거라면 당장 내 집에서 나가서 살아. 대답 안 해? 오늘 학교 끝나는 대로 통장 바로 엄마한테 가져와.
어, 알겠어. 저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돈 모으는 것에 관심이 정말 많았어요. 아빠가 밖에서 열심히 일을 하셨기 때문에 저희 집 가정형편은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나이에 따라서 용돈이 좀 달라지긴 했는데 보통 하루에 1,000원 정도를 받았고 가끔 아빠가 엄마 몰래 맛있는 거 사 먹으라며 2,000원, 3,000원씩 더 주셨어요. 설날에 저희가 친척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부모님이 10,000원씩 주시고 친가 외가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세배하면 10,000원씩 더 주십니다. 그렇게 6만 원 받는 것이 기본이었고 어쩌다 먼 친척분들이나 부모님 지인분들이 오시면 10,000원 정도씩 더 받아서 그걸 전부 저금했어요. 저금 통장은 초등학교 들어갔을 때 엄마가 만들어주셨는데 정작 만들어준 엄마는 금세 잊어버리고 그 뒤로 용돈이 생길 때마다 제가 조금씩 통장에 입금했습니다. 돈 들고 통장 들고 은행에 가면 직원 언니들이 다 도와주었기 때문에 어려울 건 없었어요. 많은 돈은 아니었지만 고등학교 입학할 때는 꽤 큰 돈이 모여 있었는데 그걸 엄마한테 이야기했던 게 실수였죠. 정말 5만 원만 남기고 전부 엄마가 가져가셨고 대학 가서 돌려준다고 했지만 저는 그 뒤로 그 돈에 대해서는 어디에 어떻게 사용되었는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대학 들어간 이후로는 집에서 용돈 받아본 기억은 없고 가끔 아빠가 10만 원, 20만 원씩 보내주셨어요. 알바하고 과외하면서 기숙사비와 모든 생활비를 제가 벌었고 등록금은 대출을 받았습니다.
엄마, 나 부동산 계약하려는데 좀 도와주면 안 돼? 다음 학기는 학교 앞에 원룸에서 자취하려고.
자취를 뭐하러 해? 돈 많이 드는데. 그냥 졸업할 때까지 기숙사에서 살아.
2년 지냈더니 좀 답답하기도 하고 같이 사는 룸메랑도 잘 안 맞아서 일단 한 학기만 혼자 살아보려고 그래.
너는 참 유별나기도 하다. 그냥 대충 졸업할 때까지 지내면 그만이지. 밖에서 살면 월세며 생활비가 얼마나 많이 드는 줄 알아? 여자 혼자 사는데 얼마나 무서운지 아냐고.
학교 정문 근처에 여학생들만 사는 원룸이 있대. 거기에서 살면 괜찮을 것 같아. 내 친구도 살고 있어. 보증금 500만 원에 월세는 40만 원인데 내가 알바하고 과외 하나 하는 걸로 충분히 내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아.
원룸 보증금이 무슨 500만 원이나 돼.
그래도 1학년 때부터 모아놓은 적금이 좀 있어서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그래? 집 떠나서 너 혼자서도 잘 살고 있나 보네. 알겠다. 내일 가서 부동산 계약 도와줄 테니까 엄마 통장으로 보증금 넣어줘. 넌 아직 학생이니까 엄마 이름으로 계약하는 게 나을 거야.
알겠어. 지금 바로 입금할게요. 고마워요, 엄마. 엄마, 몇 시쯤 도착해? 벌써 3시가 넘었는데.
아직도 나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짠! 이거 어떠니? 나한테 잘 어울리겠지?
어, 이쁘네. 그런데 언제쯤 도착하냐니까?
내가 가긴 어딜 가. 나 지금 백화점 왔어. 너가 준 돈으로 가방이나 하나 사려고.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여자애가 자취는 무슨 놈의 자취야. 너는 뉴스도 안 보니? 혼자 사는 여자가 얼마나 위험한데. 그냥 딴 생각하지 말고 다음 학기도 기숙사에서 살아. 너가 쓸데없이 돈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 이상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서 이 돈은 엄마가 좋은 곳에 잘 쓰도록 할게.
아니, 엄마. 그거 내가 2년 동안 알바해서 모은 돈이라니까. 그냥 기숙사에서 살 테니까 돈은 돌려줘.
너는 너를 낳아주고 키워준 엄마한테 이 정도 선물도 못 해주니? 다른 집 애들은 서울대를 가서 과외로 수천만 원씩 번다는데 너는 그 정도 못했으면 부모에게 미안한 마음이라도 없어?
그래도 그렇지. 그 돈으로 엄마 가방 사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해.
진짜 쫑알쫑알 시끄러워 죽겠네. 너를 지금까지 잘 키워준 것에 대한 보답은 안 하고 넘어갈 셈이야. 아무튼 이 돈은 내가 잘 쓸 테니까 자취할 생각하지 말고 얌전하게 기숙사에서 살아. 엄마가 다 생각이 있어서 이러는 거야.
처음 제 저금 통장을 뺏어간 뒤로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제가 방심했었어요. 주변에서도 집 계약할 때 부모 이름으로 하는 경우가 많아서 엄마가 보증금 보내달라고 할 때 의심 없이 보냈었는데 또 한 번 엄마에게 돈을 뺏기고 말았던 거죠. 너무 화가 나고 분했지만 부모라는 이유 때문에 더 크게 대들지는 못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엄마는 무섭고 엄한 존재였고 제가 부당하다고 느껴서 말대답이라도 하면 바로 손이 먼저 올라오는 엄마였습니다. 아빠가 좀 무뚝뚝하긴 해도 뒤에서는 자상하게 챙겨주시는데 그런 아빠가 아니었다면 사춘기 시절에 삐뚤게 자랐을지도 몰라요. 엄마에게 2년 동안 알바해서 모은 돈의 대부분을 뺏기고도 제대로 한번 대들지도 못했었죠. 엄마라는 존재가 너무 무서우면서도 그날 이후로 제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되었고 빨리 대학 졸업하고 경제적으로 완전 독립해서 사는 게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공부했고 취업 준비도 열심히 해서 세종시에 있는 공기업에 입사를 하게 되었어요. 졸지에 부모님과 멀리 떨어지게 되었지만 오히려 저는 그게 더 좋았습니다.
너가 어떻게 그런 좋은 회사에 들어갔는지 난 아직도 꿈만 같네. 서울대 나온 애들도 요즘 취업 힘들다던데. 너 정도 학벌로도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나 보다.
나 진짜 준비 많이 했어. 그리고 내가 다닌 대학도 들어가기 쉬운 곳은 절대 아니야.
아유, 그래 그래 너 잘났어. 누가 보면 서울대라도 나온 줄 알겠다, 얘. 아무튼 이번에 일 시작하고 월급 나오면 전부 엄마한테 보내. 너 시집 가기 전까지 돈 관리는 내가 다 알아서 해줄 테니까.
그게 무슨 소리야? 내 돈을 왜 엄마가 관리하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너한테 그런 큰 돈을 어떻게 맡겨놔? 흥청망청 다 써버리지 말고 엄마한테 전부 보내. 어차피 너 2년 동안 회사에서 사택 지원도 해준다면서? 돈 들어갈 일도 없겠네. 용돈 50만 원씩 줄 테니까 나머지는 엄마한테 다 보내라.
내가 돈 관리를 못하긴 왜 못해? 나는 엄마처럼 명품 가방 산 적도 없어. 월급은 내가 알아서 관리할 거고 엄마는 나한테 신경 쓰지 않아도 돼.
기껏 지금까지 너를 키워준 대가가 이거냐? 돈 때문에 엄마랑 등 돌리고 살 생각이니? 엄마한테 월급 못 맡기겠으면 앞으로 집에 올 생각도 하지 마라. 나도 너 같은 딸 둔 적 없어. 낳아주고 길러준 은혜도 모르는 배은망덕한 년. 앞으로 엄마라고 부르지도 마.
네, 알겠어요, 아줌마. 어차피 집에 들를 필요도 없으니까 앞으로 얼굴 볼 일도 없겠네요. 전부 아빠가 벌어다 준 돈으로 먹고 자랐지만 생색은 아줌마가 혼자 다 내시네요. 제 인생은 제가 알아서 잘 살 테니 앞으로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아줌마? 너 진짜 미쳤니? 내가 너한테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내가 아줌마 소리를 들어야 해?
세상에 돈 앞에서 믿을 사람 하나 없다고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최소한 앞으로 살면서 사기는 더 이상 안 당하고 살 것 같네요.
야, 이 미친 거사. 너 나한테 잡히면 가만 안 둘 줄 알아.
저는 지금 세종시에서 혼자 조용히 살면서 회사 생활을 하고 있어요. 혹시라도 엄마가 찾아올까 무서워서 집 주소는 알려주지도 않았습니다. 엄마가 하도 욕설 문자를 보내고 밤낮 없이 전화를 해대는 바람에 지금은 번호를 차단해둔 상태예요. 그래도 아빠와는 자주 연락하고 집안 이야기도 듣곤 하는데 아빠조차도 지금 당장은 엄마 만날 생각하지 말고 혼자 잘 살고 있으라 하십니다. 정말 자식한테까지 왜 저러시는지 모르겠어요. 돈이 그렇게 좋은 건지. 아마 제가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엄마한테 돈을 뺏기지 않았었다면 이번에 월급 통장을 고스란히 엄마에게 맡겼었겠죠. 모르긴 몰라도 엄마에게 맡겨놨다면 제 월급을 온전히 구경하긴 힘들었을 거라 생각해요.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은혜는 정말 감사하지만 저도 제 인생 살아야죠. 나중에 언젠가 엄마의 화가 풀리면 그때 다시 연락하고 집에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절대 엄마에게 돈 맡길 생각은 하지 않아요. 두 번 당했으면 됐지 세 번 당하면 당하는 사람이 바보라 하더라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